다훈이 얘기하는 거 보면은 애교도 많고 사랑도 많잖아, 언니.
참. 음.
그 하는 거 보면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것 같아.
음.
우리 아버지가 되게 좋은 아버지고 인성이 되게 훌륭하시고 그러신 분이거든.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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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니까 저한테 지금껏 큰 소리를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어요.
어, 어, 어.
뭐 욕도 하신 적도 없고 야 이놈아 이런 것도 한 번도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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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음.
없었고 아버지한테 맞아본 적도 한 번도 없었어.
어. 음.
그 정도로 되게 저를
네가 맞을 정도로 미련을 떨겠니?
안 했겠지. 맞을 짓을 안 했겠지.
아예 맞을 짓도 했었지.
아, 그래.
속도 많이 썩이고 막 어렸을 때 그냥
아.
음.
배우한다고 막 그러고 또 친구들하고 집도 나가고 막 그랬었거든. 속을 집
집 나가서 뭐 했어?
오.
나가서 친구가 나간다 그러면 그 친구 위로해주다가
아, 같이.
어.
그냥 같이 나가줄게 해서 같이 나가고
진짜로.
의리 지키는 것처럼.
그럴 수 있어.
그때 4명이 나갔었다.
응, 응.
중학교 친구들이.
아, 중학교 때?
중학교 때?
중학교 중3 때 4명이 나간 거야.
아유, 한창 저거 할 때.
나갔는데 그래서 걔들 따라 나가가지고 기차를 타고 부산까지 가서 지금은 이제 무궁화호나 뭐 빠른 뭐 KTX, SRT 있잖아.
응, 응, 응.
근데 저는 제일 싼 그때 비둘기호 같은 거를 몰래 몰래 타서 이제 간 거야.
완행, 완행. 응, 응.
비둘기호라는 것도 신식이야.
있어. 아, 신식이야?
그렇지. 그때는
그럼.
이름도 없어.
뭐였지?
그냥 기차야.
새마을호?
그렇죠.
무궁화 새마을호?
완행열차.
그래. 나는 비둘기호 타고 왔지.
정거장마다 쓰는 거.
그냥 내려서 가락국수도 사 먹고 뭐 시골 아줌마들 떡 막 만들어 갖고 가져오면 그런 것도 사 먹고.
그래. 근데 그때는 내려서 국수를 하나를 먹더라도 충분히 먹고 쫙 먹고 탔는데 지금은 이제 그럴 뭐 못 하니까.
못하지 지금은.
그때 먹었던 가락국수가 맛있잖아.
가락국수, 응,
응.
근데 진짜 맛있을까?
맛있지.
먹을 게 없어서 맛있어.
먹을 게 없어.
그때는 그냥 뭐를 갖다 줘도 맛있었지.
맛있을까? 그치?
아니 맛있었던 것 같아요.
응,
대전역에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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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수가 진짜 맛있었어.
응.
대전.
아.
이분들이 타는 칸은 휴대칸이라고 불리우는 열차 맨 뒷칸인데요. 큰 덩어리는 화물로 붙이고 남은 생선 함지박 두어 개쯤은 갖고 탈 수 있도록 따로 마련돼 있는 전용 칸입니다.
그 국수를 잊을 수가 없고.
아우, 손 시려.
아유.
응.